안녕하세요. 비즈니스 특강의 저스틴입니다. 자, 오늘 전화로 하는 비즈니스 영어 계속 이어가도록 할게요. 오늘 우리가 오늘 공부할 내용은요. 상대방이 전화를 잘못 걸었을 때, 그죠? 전화를 잘못 거셨네요 라고 얘기를 하거나 아니면 상대방이 찾고 있는 사람이 여기 없을 때, 한마디로 그런 사람이 여기 없을 때, 그러니까 한마디로 잘못 전화를 건 거죠. 그럴 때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되는지 같이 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자, 그래서 오늘 대화부터 시작합니다. 팀이 전화를 해서 이렇게 얘기를 하죠. Hello, this is Tim Robinson. May I speak to Mrs. Ullman? 해서 팀 로빈슨이라고 소개를 하고 그리고 Mrs. Ullman을 찾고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이 없어요. 그러면은 뭐라고 합니까? 제임스가 이렇게 얘기를 하죠. I'm sorry, but there's nobody by that name. 그런 이름을 가진 사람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렇죠? 오늘 우리가 공부할 표현 중에 하나입니다. 이거 말고도 또 다른 표현들이 있으니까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상대방이 전화를 잘못 걸었을 때 첫 번째, I'm sorry, but there's nobody by that name. 이렇게 얘기를 하죠. 우선 시작을 할 때는 polite하게 죄송합니다만, 그죠? 죄송합니다. 그런데 there's nobody, 그죠? there로 시작하죠. 뭐가 있다 없다? 아무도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어떤 아무? By that name. 그런 이름을 가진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이런 의미가 되죠. 그래서 by that name 하면 그런 이름의 사람이 아무도 없다. 이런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I'm sorry, but there's nobody by that name. 그래서 죄송한데 여기에 그 이름을 가진 사람이 없습니다. 라는 의미가 되는 거고요. 자, 비슷한 표현으로 I'm afraid. 그죠? 시작을 할 때는 요번에도 비슷하게 뭐 I'm sorry 이렇게 시작해도 되는데 요번엔 좀 다르게 I'm afraid, 미안한데 we don't have. 자, 여기서는 이제 there이 아니라 우리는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We don't have 그리고 a Mr. 또는 Miss 그리고 이 성을 얘기해야 되겠고요. 그리고 Mr. or Miss 뭐뭐뭐 here 이렇게 얘기를 하죠. 한마디로 예를 들어 여기는 뭐 Mrs. Stevenson이라는 사람이 없습니다. 라 그러면은 I'm afraid we don't have a Mrs. Stevenson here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되는데 잠깐 조금 이상한 게 이름인데 분명 이름인데 이름 전에 관사를 붙이네? 그렇죠? 이상하죠. 그렇죠? 자, 보통 이름 전에는 관사를 붙이진 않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런데 종종 우리가 이름을 붙일 때가 있습니다. 언제냐면은 어떤 이름을 가진 사람, 그러니까 누구라는 사람 이렇게 얘기를 할 때는 부정관사를 붙일 수가 있죠. 그래서 이게 어떤 의미가 되냐면은 예를 들어 Mrs. Stevenson이면은 Mrs. Stevenson이라는 사람이 없다. 여기에는 이런 의미가 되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I'm afraid we don't have Mrs. Stevenson here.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I'm sorry, I'm afraid you have dialed the wrong number. 아니면은 누가 있다 없다 이렇게 얘기할 필요 없이 그냥 잘못 거셨네요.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I'm sorry로 시작을 하고 polite하게 그리고 I'm afraid you have dialed the wrong number. 오케이, 시제 조심해 주시고요.
과거가 아니라 현재 완료로 가죠. 왜? 지금. 그렇죠? 지금 전화를 한 거니까. 그래서 현재 완료로 가서 you have dialed the wrong number. 잘못 거셨네요. 이런 의미가 되고요. 물론 이 I'm afraid 같은 경우는 빼셔도 돼요. 근데 좀 더 너무 직설적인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면은 I'm afraid로 시작을 하시고 그리고 you have dialed the wrong number. 아니면은 그냥 I'm sorry but you have dialed the wrong number. 이렇게 얘기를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표현은요. 비슷한 표현이죠. I'm sorry 그리고 이번에는 dial이라는 동사를 굳이 쓸 필요가 없이 그냥 I think you have the wrong number. 잘못 거셨네요. 그래서 잘못 누르셨다. 뭐 이런 의미가 되는 거죠. 그래서 I think you have the wrong number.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have 동사를 상당히 유용하게 많이 씁니다. 그렇죠? 어떤 사람이 없다. 우리는 이런 사람이 없다. 당신은 잘못 걸었다 라고 할 때도 have 동사를 그냥 바로 쓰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그래서 오늘의 표현들을 우선 한번 좀 읽어보고 그리고 나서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장 같이 읽어주세요. I'm sorry, but there's nobody by that name. 다시 한번. I'm sorry, but there's nobody by that name. 오케이. 자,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I'm afraid we don't have a Mrs. Stevenson here. 오케이. 뭐 이름은 지어서 얘기해 주세요. 다시 한번. I'm afraid we don't have a Mrs. Stevenson here. 오케이. 자, 이 관사 a 발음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I'm sorry. I'm afraid you have dialed the wrong number. 다시 한번. I'm sorry. I'm afraid you have dialed the wrong number. 그리고 마지막. I'm sorry. I think you have the wrong number. 다시. I'm sorry. I think you have the wrong number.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네 가지 표현이고요. 기억하시죠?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자, 첫 번째입니다. 죄송한데 여기에 그 이름을 가진 사람이 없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어떻게 얘기를 하죠? 자, 시작은 I'm sorry, but there is nobody by that name. 그렇죠. Nobody라고 해도 되고 no one이라고 하셔도 돼요. 뭐 크게 달라지는 거는 없습니다. 오케이. 자, 다시 한번. I'm sorry, but there is nobody by that name. One more time. I'm sorry, but there's nobody by that name. 좋죠. 오케이, 좋습니다. 자, 그럼 한번 읽어볼게요. 마지막으로. I'm sorry, but there's nobody by that name. 자, 그리고 두 번째. 죄송하지만 여기에 Mr. Law라는 분은 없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기억하시나요? 시작은 I'm afraid로 시작했었죠. I'm afraid we don't have a Mr. Law here. 그렇죠. 다시 한번. I'm afraid we don't have a Mr. Law here. One more time. I'm afraid we don't have a Mr. Law here. 그리고 한 번 더 읽어볼게요. I'm afraid we don't have a Mr. Law here. 오케이. 그리고 세 번째 표현, 죄송합니다. 잘못 거셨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한번 얘기해 볼게요. 기억하시죠? I'm sorry. I'm afraid you have dialed the wrong number. 그렇죠. 자, 다시 한번. I'm sorry. I'm afraid you have dialed the wrong number. One more time. I'm sorry. I'm afraid you have dialed the wrong number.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읽어볼게요. I'm sorry. I'm afraid you have dialed the wrong number. 자, 그리고 조금 더 간단한 표현이었죠. 죄송합니다. 잘못 거셨습니다. I'm sorry. I think you have the wrong number. 그렇죠. dial이라는 동사 굳이 쓸 필요 없이 그냥 have 동사 바로 갑니다. 다시 I'm sorry. I think you have the wrong number. 다시 한번 I'm sorry. I think you have the wrong number. 그리고 마지막으로 확인하면서 읽어볼게요. I'm sorry. I think you have the wrong number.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양한 표현 기억해 주시고 한번 사용해 보시고요. 다음 시간에 그러면은 새로운 표현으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